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는 날짜는 2023년 2월 11일 토요일자고요. 스튜디오 드래곤이 4분기 실적 부진으로 최근 주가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향후 전망과 대응 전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을 좀 살펴보면 12월 CPI가 수정치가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수정치는 좋지 않게 나왔어요. 헤드라인 CPI가 마이너스 0.1로 발표됐었는데 플러스 0.1로 수정이 됐습니다. 근원 물가 같은 경우도 0.3 증가해서 0.4 증가로 오히려 높아졌어요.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다음 주 14일 날 1월 CPI가 발표되는데 시장 컨센서스는 헤드라인 수치가 높습니다. 0.4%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12월 수정치가 0.1% 발표가 나왔는데 이번에 0.4% 또 늘었다. 좋지 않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근원 물가가 0.4% 증가해서 0.3% 증가로 오히려 12월이 높아졌기 때문에 감소한 것처럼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컨센서스보다 높게 나타났을 때는 이게 또 문제가 생기겠죠. 물론 연간 수치로 따지면 6.5에서 6.2로 감소, 5.7에서 5.4로 감소하면서 분명히 연간으로 따졌을 때는 CPI가 정점 찍고 계속 하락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월별로 따지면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시장이 생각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월별도 감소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섣부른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반영되면서 10년 만기 미 국채금리는 다시 반등을 또 시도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이 3.9까지의 금리 차가 남아있으니까 기술적 반등 수준이지만 만약에 여기를 치고 간다 그러면 금방 4%대 또 치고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시장은 굉장히 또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추적을 해야 되겠죠. 더군다나 러시아가 원유 감산을 하겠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중국의 reopening 기대감이 전해지면서 유가가 다시 또 박스권 상단을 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계속 추세적으로 아직은 하락권에 있지만 여기를 치고 다시 간다 그러면 순식간에 90불 넘어서 또 올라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헤드라인 CPI가 유가가 반등하게 되면 떨어지겠습니까? 좋지 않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더군다나 식품 가격도 반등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월별 헤드라인 수치는 만만치가 않아요. 2월달 들어서 우리나라 지금 미세먼지 상황을 한번 보세요. 미세먼지가 계속 발생하고 있죠. 중국이 공장을 또 열심히 돌린다는 소리니까 유가의 반등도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 시장도 기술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당연히 고점에서 조정 나오는 건 당연한데 지금 요 날 긴 꼬리를 위에 달았다는 날도 부담스러운데 우리 시간으로 이제 금요일 새벽이었죠. 미국장은 이제 목요일장인데 갭 상승 음봉을 맞았습니다. 장대 음봉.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오늘 새벽에는 기술적으로 십자봉을 만들었다는 것은 갭하락을 했지만 다행스러운 부분인데, 다음 주 14일 날 CPI 발표 이후에 방향성을 정할 것 같아요. 만약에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한다 그러면 조정이 나와도 깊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일정 부분 반등을 계속 모색할 가능성이 있지만, 만약에 컨센서스보다 나쁜 수치들이 만약에 발견된다 그러면 다시 이 11,000을 향해서 한번 조정폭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환율이 기술적 반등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괜찮고요. 다만 이제 또 속도가 빨라진다 그러면은 수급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이 1,300원을 돌파하는지를 또 봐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술적 범위에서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코스피의 요 갭 구간을 아직 메우지 않고 에너지를 모으고 있잖아요. 방향성을 이제 모색하는 중인데, 만약에 실망스러운 수치가 나오면서 환율이 급등한다 그러면 다시 또 내려오겠죠. 그렇지 않으면 요 갭 구간을 지지하면서 계속 뭔가 추가 반등을 위한 재료를 기다릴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확대 해석을 경계하면서 매매에만 집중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오늘 주제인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도 매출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시장 컨센서스에 충분히 부합하는 수준을 보여줬고요. 다만 영업이익이 4분기 영업이익이 급감하면서 컨센을 좀 하회했는데 이것은 이미 다 알려진 내용이죠. 그리고 의미 있는 것은 2020년 노딱 사태로 컨텐츠 소비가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증가폭을 계속 확대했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요. 자, 4분기 영업이익이 확 쪼그라들었는데, 이렇게 쪼그라든 게 신규 제작사를 인수했습니다. 거기에 따른 비용이 발생했고 인센티브가 또 발생하면서 일회성 비용 증가로 이렇게 이익이 급감한 거니까 큰 문제는 없어요. 매출 같은 경우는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매출 구조를 좀 보시게 되면 TV 편성과 OTT 오리지널이 확대되면서 그쪽에 대한 매출 비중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더 글로리라든지 또 셀러브리티, 더 빅 도어 프라이즈 같은 성과 기반의 판매 매출이 지금 고성장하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이고, 이렇게 된 것은 역시 넷플릭스하고 애플tv, 아마존 프라임의 OTT 서비스 확대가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죠. 해외 매출 비중이 61.2%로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실적이 향후에도 좋아질 거란 전망은 넷플릭스와 장기 계약을 했다는 것도 긍정적이지만 디즈니 플러스라든지 아마존프라임 같은 글로벌 OTT 기업하고의 신규 계약으로 인해서 평균 판매 가격이 계속 상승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뭐 도적, 경성 크리처, 이두나라는 작품이 있는데 이두나는 로맨스물이고 웹툰이 원작입니다. 그리고 경성 크리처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에서 소비하기 좋은 장르물이잖아요. 그래서 경성 크리처에 대한 기대감을 개인적으로 좀 갖고 있고요. 스위트홈 같은 경우 시즌2가 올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he Big Door Prize라고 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올해 선보일 예정이에요. 애플 TV에서 선보이는데 이게 만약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게 되면 앞으로 글로벌 프로젝트의 확대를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올해 35편의 드라마가 방영될 예정인데 그 중에서 16편이 OTT 쪽이고 그 중에 또 10편이 글로벌 OTT 쪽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수급으로 전해지는지를 꾸준히 추적을 하셔야 되고, 1분기에는 역시 글로리 파트 2가 방영이 가장 기대가 되고 있고, 1타 스캔들이 지금 방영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한번 히트하면은 뭐 20%대 지금 시청률이 나와야 뜨겁다고 하는데 1타 스캔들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반응이 좋아요. 넷플릭스에서 비영어권 드라마 순위가 5위입니다. 이게 굉장히 대단한 건데도 워낙 우리나라 컨텐츠들이 좋은 반응을 보이니까 5위라 그래도 별로 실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자, 1타 스캔들이 TVN에서 국내에선 방영되잖아요. 4%로 시작했는데 지금 11.8% 찍었습니다. 거의 3배 가까이 지금 시청률이 증가해서 이 정도면 굉장한 시청률 증가폭인데 이게 지금 시장에 반영은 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더 글로리 파트2가 3월 10일 날 공개됩니다. 이틀 만에 조회수가 225만 회가 나왔어요. 엄청난 거죠, 조회수가. 그런데 아직 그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은 되지 않고 있다. 만약에 반영된다 그러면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수급 개선이 얼마나 빠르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분명히 어느 순간에 반영될 거라고 봅니다. 자, 대차잔고 보시면 1월달 이후에 대차잔고가 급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대차잔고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죠. 그리고 최근에 수급의 주체는 기관과 외국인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는 지지부진하지만, 그래서 1타 스캔들에 대한 것들이 반영되고 또 더 글로리 파트2에 대한 것들이 반영되면 주가에 한번 튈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주가 위치와 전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작년도 한한령 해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기관 수급에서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요. 고공전투를 잘 벌이다가 급락이 한번 나왔습니다. 이게 삼성증권에서 4분기 실적 떡락할 거다, 일회성 비용이 크다, 이 얘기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이 장대양봉의 시초가를 깨지 않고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팔았는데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줬다는 거고요. 2월달 들어서 오히려 외국인들이 좀 환율이 반등하면서 좀 파니까 그 물량을 일부 기관이 받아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CPI 지수가 나빠지면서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오히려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의 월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장기 박스권에 갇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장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다는 것은 기대감은 있지만 뭔가 모멘텀이 더 크게 작용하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실적 추이를 보셔서 알겠지만 매출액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박스권을 탈출하지 못하는 것은 역시 시가총액이 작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6천억대 매출액인데 시가총액이 2조 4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600억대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시총이 아닌 거죠.
그래서 떨어지면은 밑에서 기대감이 다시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진다 그러면은 저가 매수가 들어오지만 올라가면 시총이 높아지니까 매도세가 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면 이걸 벗겨내고 주가가 정말 추세를 만들어서 우상에서 가려면은 지금의 매출 확대도 계속 확대가 돼야 되지만 뭔가 글로벌 컨텐츠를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재평가 구간이 나와야 됩니다. 피지컬 100이 글로벌 떡상했잖아요. 그래서 IMBC를 테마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실 필요도 있는 거고요. 그러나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매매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글로벌 떡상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낸다면 어느 순간에 스튜디오 드래곤은 국내 기관이 아니라 외국인에 의해서 재평가받을 수 있는 때가 올 겁니다. 그래서 뭐 서둘러서 뭔가를 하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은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분할 매수해서 반등할 때 파는 그냥 전략이 맞는 거고, 만약에 어느 순간에 꾸준하게 외국인들이 매매를 통해서 주가가 여기를 벗기는, 이 박스권 상단을 벗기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외국인들이 수급에 의해서 주가를 끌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는 때입니다. 그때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기술적 대응을 하면서 반등을 노리는 그런 전략이 훨씬 유효할 겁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눈높이가 높아진 K 컨텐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